여호수아 사 장 십오 절에서 오 장 일 절. 오늘의 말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언약궤를 메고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오늘의 묵상일기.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넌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올라오자 여호와께서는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들고 강에서 나오라 명하셨습니다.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임재가 강물 한가운데 머물러 있었지요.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실 뿐 아니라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강물이 다시 흐르기 전까지 하나님은 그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완전히 건널 때까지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십니다. 두려움은 여전히 있지만 믿음의 증거는 이미 내 삶에 세워지고 있습니다. 요단을 건넌 돌처럼요. 오늘의 결단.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의 여정을 끝까지 인도하심을 믿겠습니다. 결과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붙들겠습니다. 묵상할 질문. 지금 내 삶의 요단강을 건너는 과정에서 나는 하나님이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나요?